네, 그러면은 오 장, 오 장하고 육 장 앞부분까지 해서 하도록 하겠고, 먼저 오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일 사례 조사 설계인데, 어, 단일 사례 조사 설계. 아, 이 조사 설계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 찾아오는 고객, 클라이언트에게 그 개입하기 전과 개입하기 후의 상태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개입했을 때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렇게 보는 것이죠. 아, 여기 보게 되면 요 그래프에서 그 왼쪽 점선 왼쪽이 있죠. 점선 왼쪽에 우울 증세가 한 사십오쯤 됐잖아. 그지? 근데 B가 개입이란 말이야. B가 개입하다 보니까 점점 우울 증세가 떨어졌죠. 그죠? 네, 네. 거기 불 좀 끄면 좋겠다. 여기. 여기, 그죠? 점점 줄어들었죠. 그죠? 네. 네, 줄어들었다. 그래서 한 달 후에 보니까는 이제 개입을 하지 않아도, 이제 개입을 하지 않아도 이제 우울 증세가 떨어진 상태에서 있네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에게 개입을 한 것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것만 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래프로 보이기 때문에 visualization, visual, 시각화가 어, 잘 되죠. 그죠? 예. 수치로다가 처음에 사십오, 나중에 삼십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수치로다가 이렇게 표현, 표현을 그래프로 하게 되면 위에 분들이 알아먹기가 편하잖아. 그지? 어, 그렇게 됩니다. 예. 아, 단일 설계 그 기본 구조는 기초선과 개입이 있어요. 기초선을 갖다가 어, 베이스라인, 예, 그죠? 베이스라인. 실시하기 전에 그 상태가 어떤지를 보는 겁니다. 이건 보통 A로 표시합니다. A로. 그 기초선에는 이제 그 자료를 수집할 때 한 삼 회, 삼 회 정도 이렇게 수집을 하는 것이죠. 한 번 가지고는 명확하지 않으니까 여러 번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사회복지사가, 그죠? 그 클라이언트에게 이제 그 처치를 가하는, 개입하는 그 상황을 갖다 보통 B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아, A, B가 있잖아요. 그죠? 개입하기 전의 상태가 기초선입니다. 여기 보니까 그 행동을 갖다 관찰하는 게 하나, 둘, 셋, 네 번 이렇게 관찰했네요. 그죠? 여기 왼쪽에 여기 점선 앞쪽 부분만이잖아. 네 번 했고, 그 후에 이제 개입을 하고 나니까 하나, 둘, 셋, 넷, 아, 네 번 이렇게 개입을 해보니까 애가 그 처음에는 잘 안 나오다가 출석을 덜 하다가 뭐 두 번, 세 번, 한 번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프로그램에 이렇게 그 개입을 하고 났을 때는 한 뭐야, 한 여섯 번 정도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네, 그지? 예, 이걸 통해서 아, 개입을 하니까 확실히 애가 학교 안 나오다가 잘 나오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이게 이제 그런 것입니다. 개입하기 전과 개입하기 후, 이게 이제 A, B 이렇게 많이 하죠.
아, 이 단일 사례 조사 과정을 보겠습니다. 먼저 뭘 타겟이 되는 그 행동을 갖다가 정해야 되겠고, 기초선을 보고, 그 다음에 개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A, A, B, B, A, B, C 뭐 이런 뭐 잘 기억이 안 나죠. 근데 한번 좀 보면 좀 더 확실하게 기억할 건데 한번 봅시다. 먼저 측정을 하려면 명확하게 잴 수 있는 걸로 해야 돼. 예, 그래서 클라이언트, 고객한테서 볼 수 있는 도출이 될 수 있고 구체적이고 측정할 수 있는 것으로 하면 좋겠다. 그리고 시간을 두고서 여러 번 관찰을 하고, 예. 여기 보게 되면 문제가 학교 결석이야. 그 결석을 어떻게 재냐 이거지. 음, 그거는 보니까 출석에 체크해 보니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결석을 하더라. 명확하게 출석 체크할 수 있죠, 그죠? 예. 나중에 이제 개입을 하고 났을 때는 얘를 갖다가 너 학교 왜 안 오는 거야? 하고 저기 잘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월화수목금까지 오 일을 등교를 한다. 그 다음에 아버지와의 나쁜 관계, 이거는 어떻게 재냐 이거지. 음. 아버지가 관계랑 좋으면은 나가서 외식도 하고 뭐 그럴 거 아니야, 그지? 음. 일 년 동안 외출 아빠랑 하는 것이 한, 한 번밖에 없어. 어. 말다툼은 두 번, 세 번 해. 그지? 그런데 이렇게 개입을 했을 때에 일주일에 한, 한 번 정도 두 시간 아들하고 딸하고 우리 같이 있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이제 그때 같이 있긴 있는데 싸우면 안 되고 그때 이제 서로 다투지 않고 있다. 이거, 이건 측정 가능하죠. 그죠? 네, 이렇게 측정한 게 돼야 된다. 직장 스트레스를 재려면 어떻게 하냐? 스트레스를 재려면 보통 뭐가 안 되니? 소화가 안 되지. 음, 소화가 왜 안 되냐면은 위, 위산이 많이 나와서 그래. 그렇다 위산 과다라고 그래. 알겠어? 그럴 때 뭐 겔포스나 이런 거 먹어가지고 누그러뜨리고 그래야 되잖아. 그죠? 응. 그러니까 산이 많이 나오는 것 갖다가 위산이 과다하게 나왔다. 이거 위산 과다. 음. 그래서 산을 적게 나오는 약을 갖다가 제산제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음. 그 여기, 여기 인문학 뭐 모든 자연과학도 다 마찬가지고 용어를 잘 알면 돼. 용어를. 응? 그래서 이 제산제를 뭐 겔포스 같은 거 이런 걸 갖다가 하루에 두 번씩 먹었는데 개입하기 전에는 그 후에는 뭐 이렇게 어, 한두 번으로 줄어들었다. 일주일에, 그지? 일주일에 하루에 두 번씩인데 어, 한 열 번, 열네 번 먹었다가, 그지? 일주일에 한두 번 먹으면 많이 줄어드는 거지, 그지? 응, 그렇게 될 수 있다. 우울증 같은 경우도 어떻게 재? 응. 우울증 점수 같은 경우 우울증 하게 되면은 밥 같은 거 안 먹거든요, 얘가. 그죠? 그럼 아바, 밥을 안 먹는 횟수 같은 걸 이렇게 잴 수 있거든요. 그럼 하루 나중에 개입을 했을 때는 세 번 꼬박꼬박 먹는다든가 뭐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하여튼 이렇게 클라이언트로부터 정확하게 잴 수 있는 그런 행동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실험 설계할 때, 그지? 그래서 표적 행동을 정해야 되겠다. 음.
그 다음에가 이제 기초선, 방금 전에 얘기를 했었죠. 기초선입니다. 개입하기 전과 후가 어떻게 변화가 되려면은 개입 전의 상태를 봐야 돼요. 이걸 보통 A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보게 되면 그림에서 그 위통이 다섯, 첫 번째 주에 다섯 번, 두 번째 주에 다섯 번, 세 번째 주에 한 네 번, 여기 왼쪽 그래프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재보니까 안정적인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보니까 두 번, 영 번, 뭐 여섯 번 이렇게 불안정적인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좀 더 재기도 해야 되기, 될 텐데, 하여튼 개입하기 전의 상태를 갖다가 이렇게 재는 거, 이거 갖다가 기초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그 실험하면서 그때 들어왔을 때 그때 그 재는 걸 갖다 동시적 기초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인테이크는 접수했을 때, 들어왔을 때 잴 수 있는데 그 이전 상태를 갖다가 모르니까 이전 상태를 과거 물어봐 가지고 아니면 그런 과거의 자료를 가지고서 기초선을 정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과거의 자료, 기억이나 이런 기존 자료나 기억 이런 걸 가지고서 재는 걸 갖다가 회고적 기초선이에요. 회고해서 재는 거니까, 그지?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접수해서 인테이크 접수했다는 얘기예요. 들어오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재고, 그죠? 재고 나서 뭐 한 몇, 몇 주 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실험, 그 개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근데 그 기초선을 잴 때는 출처는 <clears throat> 업무 일지라든가 클라이언트 관련된 그 기록들 가지고, 아니면은 그 사람들, 주위 사람들한테 쟤는 그 저기 겔포스를 얼마나 먹고 있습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물어볼 수 있잖아, 그지? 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주위에 수집을 해가지고 기초선을 잴 수가 있습니다. 예, 하여튼 기초선을 관찰을 해야 되고, 표적 행동을 뭐로 할지, 그 다음에 기초선 관찰하고, 세 번째가 이제 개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개입 단계는 뭐로 표시한다고? B로 표시합니다. 예. 여기 보게 되면 기초선에 보니까 여기, 여기 그래프에 보게 되면은 표적 행동 횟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었네, 그지? 그 다음에 개입 단계에서 몇 번 했니? 다섯 번 했죠, 그죠? 보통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초선 때 다섯, 오 주에 걸쳐서 한 주에 한 번씩 했고, 개입할 때도 마찬, 기초선과 마찬가지로 그 오 주에 걸쳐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개입 단계 관찰. 그 다음에가 이제 적합한 유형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 보게 되면 지금까지 본 게 이제 A, B였잖아, 그지? 기초선 재고, 그 다음에 개입 단계 이렇게 재고했는데 여러 가지 유형이 있단 말이야. B도 있고 에이비도 있고, 에이비가 대표적인 거죠. 에이비, 에이비 있고 에이비씨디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 복수 기초선 조사는 복수가 차는 것 같아서 안 하겠습니다. 예, 좀 그런가? <laughs> 기초선을 갖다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한다는 얘기야. 기초선을 여러 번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여기서 아, B를 보겠습니다. B는 뭐냐면 A가 없다는 얘기지. 기초선 조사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기초선 조사가 없는 조사다. 일명 어, 그 요 사례만 조사한다 그래가지고 케이스 스터디. 뭐 요거만 나중에 이제 그 특별한 과로 배우기도 합니다만은, 아, 이런 게 있다. 아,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뭐 워커라는데, 워커 일하는 사람이니까 노동자란 말이야. 노동자와 이제 상담을 그 직장에서 이제 노동자들 있잖아. 직장 상담한 후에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그 노동자를 만나고 나서 그 제산제, 보통 이제 그 겔포스, 난 이런 걸 안 먹어봐서 잘 모르는데 그런 거 있잖아. 소화 안 될 때 이렇게 짜먹는 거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스트레스 받으면 위가 그냥 그러니까 이걸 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첫 주에는 네 번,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두, 두 번째 주에는 두 번, 세 번째 주에는 한 번, 네 번째, 다섯 번째 주에는 안, 안 먹었네. 그치? 응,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니까 개입을 하고 나니까 위산제를 갖다가 복용하는 횟수가 팍 줄어들었네. 그지? 응, 그러니까, 어, 이게 보니까는 그 개입을 하게 되면 확실히 줄어드는구나 라고 얘기하고 싶잖아. 그지? 근데 그것만, 요것만 가지고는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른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알겠냐? 그, 그동안에는 그냥 그 상담사가, 복지사가 안 왔었는데, 이제부터 왔대. 그러니까, 그거 안 먹어, 그 저기 뭐야. 그, 그 사람 얼굴만 보는 거로도 행복할 수도 있냐? 나만 모르는 거로도 공부가 잘 되냐? <laughs> 그죠? 다른 요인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 개입한 게 아니라 다른 요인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만 가지고는 부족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비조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비조사는 대표적인 단일 사례 조사가 되겠죠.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되겠지. 기본적인 특징으로 기본적인 유형이고, 어, 개입을 했을 때의 기초선과 비교해서 어떻게 좋아졌나 이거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도 제삼의 요인을 개입, 그, 통제하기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어해서 내가 뺀 <laughs> 실험 설계 이런 거를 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기 보게 되면 아, 제산제를 갖다가 복용한 횟수가 확 줄어들었네. 그지? 네, 줄어들었는데 이것 때문에 백 퍼센트 어, 상담사나 사회복지사가 와가지고 그 개입을 해줘가지고 줄어든 거다라고 단정짓기는 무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할 때 스트레스를 받는 다른 요인이 빠질 수도 있잖아. 개입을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 측정하고 있는 동안에 얘가 스트레스를 받은 게 상사가 괴롭혀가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 상사가 사직했어. 그럼 스트레스 요인 없을 수 있잖아. 그지? 응, 그럴 수도 있고. 응.
직장을 갖다 그만둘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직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다른 요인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가지고서는 완전히 백 퍼센트 사회복지사가 개입을 해서 그렇다라고 보기도 어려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과학에서는 제삼의 다른 여지를 남겨둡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해석을 할 때, 아, 본 그 개입을 통해서, 그죠? 개입을 통해서 스트레스가 감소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고 하는 것이 개입으로 인해 가지고 스트레스가 감소했습니다. 라고 단언하기에는 문제가 있다. 알겠죠? 다른 걸 모르니까. 네. 빠져나갈 여지는 항상 둬야 돼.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에이, 에이비에이비 조사를 보겠습니다. 여기 A는 기초선이라고 그랬지? B는 개입이고 이거예요. 여기 에이비는 똑같잖아, 그지? 예. 예. 기초선에서 이제 사회복지사가 개입을 했습니다. 했는데 여기 에이비에이는 뭐냐면은 개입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제산제 먹는 게 축 떨어져, 떨어졌잖아. B에서, 그지? 응. 팔 주까지 보니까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주에서는 일, 이, 삼, 사 주에서는 이제 기초선 조사를 했어요. 사 주에 걸쳐서. 알겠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스트레스를 갖다 이제 조절하는 그런 개입을 갖다가 사회복지사가 도와줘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산제를 먹는 게 줄어들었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구 주부터는 개입을 안 했어. 알겠어? 개입을 안 했을 때 어떤가 보는 거야. 알겠어? 개입을 안 했는데도 보니까 제산제, 겔포스 같은 거를 먹는 숫자가 줄어들어. 알겠니? 예. 그러면은 더 이상 개입을 할 필요가 없지, 그지? 음. 여기, 여기 일 번, 노란 거는 이 번, 오른쪽에 개입 비해서 요거는 삼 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험을 할 때 A, B까지 하고 그만둘 수도 있고, 그지? 시간이 사회복지사가 뭐 한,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지? 더 지켜보는 거지. 그때는 개입을 안 했어요. 개입을 안 했는데도 스트레스가 더 늘질 않아가지고 그 겔포스 같은 걸 안 먹었어. 그러면 더 이렇게 도와줄 필요가 없지, 그지? 응, 잘 된 거지, 그지? 음. 그런데 개입을 안 했더니 여기 노란색 이 번 요것처럼 다시 제산제를 먹네. 그지? 왜 그럴까? 스트레스가 또 올라가서 그런 것 같아. 그지? 그럴 때는 다시 한번 개입을 해줘야 되지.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거지. 알겠어요? 예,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에이비에이까지 하는 것은 에이비하고 시간 남, 저기 에이비에이까지 하니까는 뭐 이제 스트레스가 더 올라가지 않아서 겔포스를 더 안 먹으니까 이제 실험을 끝내도 되지. 근데 여기 이 번 같은 경우는 개입을 안 하니까 또 올라가네? 그지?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몸에 가끔 이제 무좀약이 있잖아요. 무좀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기초선에 있지 무좀이 많더란 말이야. 그래서 무좀약을 먹었어. 그게 뚝 떨어졌어. 근데 그 다음에 무좀약을 안 먹었더니 그 안 먹었는데도 무, 몇, 저기 무좀이 안 생겨. 그러면 그만두는 거지. 네? 응. 그런데 무좀약을 안 말랐더니 안 먹었더니 다시 올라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먹어야지. 알겠니? 이제 요런 거랑 똑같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치료, 이게 제한점은 뭐냐면은 그 임의로 복지사가 이렇게 하고 그만두고 하고 그러는 것은 그 클라이언트의 그 의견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윤리적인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에이비를 하고서 끝나면 좋은데 에이비에이까지 하려더니 한 달 더 해야 되네. 복지사한테 돈을 더 줘야 되네. <laughs> 그죠? 에이비에이비 끝까지 이렇게 하면 좋지만 시간적인 제약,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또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그런 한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씨디 조사. 이전에 했었는데 기억이 납니까? 여기 보니까 A는 기초선인데 그 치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까 이제 무좀 같은 거 치료할 때 무좀에다가 이렇게 발가락에다 바르는 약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그 피부병 같은 거는 약을 먹으면 확실히 낫거든요. 그래서 바르는 약도 있고 먹는 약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 그지? 치료할 때 여러 가지 우울증을 치료할 때 개인적으로 만나서 상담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이제 집단이 만나서 할 수도 있고, 우울한 게 주로 가족의 원인이야. 그러면 가족, 가족 엄마 아빠 같이 와서 치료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치료할 때 개입할 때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을 쓴다. B 방법, C 방법, D 방법을 따로 쓰는 거야. 뭔지 알겠어? 이걸 갖다가 A, B, C, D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A, B, C 방법은 그 B, C 방법을 쓰는 거고, A, B, C, D 방법은 개입 방법을 B, C, D를 더 쓰는 거고. 알겠지? 음. 그런데 요것도 보니까 그 아까 그 무좀약, 자꾸 무좀 얘기해서 미안합니다. 내가 다른 병원 없는데 무좀이 많아 이게. 발가락을 안 닦아가지고 지저분하지만, 근데 지저분한 게 기억은 더 잘 나거든. 근데 그걸 바를 때에 그 바를 때의 효과가 일이었어. 알겠냐? 근데 먹을 때에도 효과가 일이었어. 그럴 수 있지, 그지? 근데 바르고 먹고 같이 하게 되면 효과가 삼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 나머지 일은 상호작용 효과죠, 그죠? 근데 어떤 게 그 따로따로 할 때, 음, 예를 들어서 따로따로 하게 되면은 일 효과, 일 효과였는데 세 개 하게 되면 삼 효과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개별적 효과를 파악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같이 합쳐서 하게 되면 뭐가 혼합돼 가지고, 그지? 그래서 요런 에이비씨 조사 혹은 에이비씨디 조사는 혼합된 그런 효과가 파악이 되어서 개별적 효과를 갖다 파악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